길 하면 어떤 생각이 또 들어요? 우리의 길, 자기의 길. 근데 이 너희는 죽었고 하는데 우리는 주님의 길, 그 생명의 길을 가는 줄 믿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, 내가 지금 지혜를 얻고 우리 그리스도를 얻고 명철을 얻었는데 내가 가야 될 길, 영적 분별을 통해 그 길을 분별하고 그 길에 좁은 문에 들어가 그 협착한 그 길 속에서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, 그리고 생명의 빛을 바라보고 가는, 그것이 지키는 자는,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혼을 보존하느니라. 혼은 우리라고 볼 수 있다 했잖아요. 보존하느니라.